비트코인은 정말 20만 달러까지 올라갈까요? 개인적으로는 2025년 안에는 갈 거라 생각하고 있고 매일매일이 저점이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무엇보다 지금 시점에서 들어가기에는 꺼려지는 게 사실이고 어떤 걸 사야 할지 가늠이 안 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코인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보다 쉽게 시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단기간에 수십 배, 수백 배 이상 불릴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만 가져오는 서아빠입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멈출지 모르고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제법 쏠쏠한 수익 보고 계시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덱스 스크리너에서 밈코인 거래하는 방법과 매매 잘하는 트레이더들을 따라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도움이 많이 될 만한 내용으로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우리는 투자 시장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원리를 알고 있어요. 공급과 수요의 원칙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하거나 하락하거나 둘 중 하나는 나오는데 대부분의 코인들은 가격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고 이목을 집중시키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자신의 물량을 서서히 개인들에게 넘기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정리해 나갑니다. 이것은 펌핑과 다른 덤핑이라고 불리는데요. 사실상 이런 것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금을 빨아먹는 구조로 개개인들이 이런 주포들을 이겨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업비트나 빗썸에 있는 일반적인 알트코인들도 이러는데 시가총액이 낮은 밈코인들도 그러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밈코인에는 소액만 투자하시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발상을 전환해 볼까요? 만약 우리가 특정 코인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아니면 쥐락펴락했던 지갑 주소를 알고 있으면 다음에 올릴 코인이 어떤 건지 쉽게 알아차리고 동승하거나 더 빨리 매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주포들은 한 지갑으로만 펌핑을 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갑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 지갑들 중에 특정 지갑을 우리가 알아둬서 다음에 어떤 코인을 매수하기 시작했다 이러면 그걸 보고 따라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제 A 지갑으로 매수했던 주포들은 B라는 지갑으로 매수하려고 하기 전에 저희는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주포들의 지갑을 활용해서 제대로 된 펌핑이 나올 때 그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도 수익을 보는 게 가능합니다. 어떤 투자가 됐든 100%의 확률은 없지만 이론적인 개념으로 보았을 때 우리 같은 개미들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주포들의 지갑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들을 찾는 방법과 이 지갑에서 코인을 매수할 때 알람 설정을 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한두 번 정도 더 되돌려 보시면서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려운 것은 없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될 만한 정보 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포들의 지갑을 찾는 방법과 더불어서 일론 머스크 같은 인플루언서들이 들어간 코인도 찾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건 정말 간단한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각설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의 확률은 아니지만 뭐 하나만 대박이 터지면 시드가 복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런 주포들의 지갑 찾는 방법부터 시작해볼게요. 일단 특정 코인이 인위적으로 오른 건지 아니면 진짜 호재가 있어서 오른 건지 이거를 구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하루에도 수천, 수만 개의 밈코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별적인 호재가 있어서 오른 코인은 대부분 없다고 보면 됩니다. 호재가 있어서 올랐다고 해도 주포들의 지갑을 알아두는 건 큰 도움이 되긴 할 거고요. 영상 제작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14만 프로 이상 상승한 이 코인이 있던데 누가 봐도 인위적인 흐름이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이게 인위적으로 상승한 게 보이실 텐데 최소 3번 정도는 인위적으로 올린 느낌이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주포들이 가격을 엄청 올리기 시작하는데 이런 상승이 나오다 보면 상승률 랭킹에 들어서기 시작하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매수하기 시작할 겁니다. 호재가 있어서 오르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밈코인 거래에 뛰어든 초보자분들은 상승하고 있으니 들어가 보자 하고 매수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업비트에서 거래를 하실 때 가만히 있는 코인들보다 움직이고 있는 코인을 선호하는 거랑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50%만 먹고 나와볼까? 아니지, 10%만 먹고 나오자 하다가 물리는 것처럼 주포들은 이런 심리를 계속해서 자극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건 인위적으로 올린 것 같은 시점이 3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감을 잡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점에서 어떤 지갑에서 이 코인을 샀는지부터 체크해야 합니다. 이 시점 전에는 출시되고 얼마 안 되고 상승도 안 나와서 볼 필요가 없거든요. 이 코인을 개발한 개발자가 샀을지 그냥 새로 출시돼서 일반인이 샀는지 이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첫 번째 시점에서 산 애들은 얘네가 이 코인의 가격을 올리는 시작점이 된 거거든요. 여기서 한번 펌핑을 만들기 시작하고 주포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지갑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인위적으로 펌핑을 만들어내는 구조로 상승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감을 잡으신 분들은 이 지갑을 어떻게 찾는 건지 이게 궁금해지셨을 텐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 이런 양봉이 시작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1분봉 차트로 보았을 때 12월 19일 오전 10시로 나와 있거든요. 덱스스크리너에서 보고 있으니 여기서 찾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차트 밑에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 여기서 데이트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데이트 버튼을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거래가 어떻게 됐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시간대가 12월 19일 오전 10시였으니까 이것을 기준으로 앞뒤로 5분 정도로 체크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9시 55분부터 10시 5분까지 거래됐던 내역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인위적으로 상승이 나왔던 구간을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transaction을 확인하면 되는데요. 이 특정 기간 동안 거래한 사람 중에서 실제 주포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일반인들이 섞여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포와 일반인들 이걸 구별하는 게 중요한 건데요.
이건 정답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인 개념이라 보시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주포들은 일반인들보다 크게 진입하겠죠. 오전 10시 전까지는 1달러도 안 하는 금액들만 거래됐는데 이 시점부터 갑자기 거래가 활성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펌핑이 나오기 시작할 때 상대적으로 크게 진입한 것들 위주로 보시면 되겠죠. 지금 보면 360달러부터 시작해서 600달러, 1500달러 이렇게 여러 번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죠. 서서히 의심될 만한 물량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거래가 활성화되기 시작했는데 이게 일반인인지 주포인지 확인하면 됩니다. 옆에 메이커 부분에 있는 지갑 주소를 클릭하면 이 지갑을 확인할 수 있는 스캔 사이트로 자동으로 넘어가지는데요. 여기서 수상한 움직임을 보인 지갑들을 구분해놓고 첼로 사이트나 다른 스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지갑 주소를 입력해서 확인해보면 됩니다. 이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입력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지갑 PNL을 확인해보면 승률은 62% 정도, 수익금은 18,000불로 크지는 않은데 수익률이 70%는 넘었네요. 다른 지갑도 보면 승률은 62% 정도로 비슷하고 수익률도 아까 첫 번째 지갑하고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related wallet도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연동되어 있는 지갑이 많다 이러면 이 지갑들이 묶여서 하나의 주포가 되는 겁니다. 주포라고 하기에는 수익금이 작기는 한데 예시를 들어드리기 위해 이 코인과 지갑을 가지고 온 것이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으면 100% 맞다고는 볼 수 없지만 주포에 가까운 지갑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위적인 상승을 보여준 코인에서 주포들의 지갑을 찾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찾아두고 팔로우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고 있는지 체크하고 있는데 주포들도 이걸 모를까요? 주식시장이든 코인 시장이든 주포는 저희 머리 위에 있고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따라하는 걸 눈치채면 올리려다가도 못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맹신하면서 예측하기보다는 그들의 움직임에 맞게 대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투자금의 대부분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걸 권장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주포들의 지갑을 카피 트레이딩 하거나 이 지갑을 따라하면서 밈코인을 매수하실 때에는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주포들은 눈치 빠른 일반인들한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지갑을 없애거나 바꿉니다. 그래서 저도 팔로우하고 있는 주포 지갑 몇 개 있었는데 지난주부터 활동을 멈추기도 했거든요. 이 사람을 하루아침도 아니라 일주일이 돼도 못 찾을 수가 있는데 최대한 찾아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해드리면 호재가 나왔을지는 모르지만 인위적인 펌핑이 나온 시점에서 거래를 활성화하게 만든 지갑이 어떤 지갑인지, 어떤 지갑에서 큰 금액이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지갑 간의 연관성을 찾아서 주포 지갑으로 추정되는 지갑들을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론 머스크 같은 인플루언서들 지갑 찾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런 주포들의 지갑이 활동할 때 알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첼로 프리봇을 검색하시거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텔레그램 봇으로 들어오고 시작을 누르면 봇이 이런 채팅을 쳐주는데요. 아까 주포로 추정되는 지갑을 등록하면 됩니다. 어려운 건 없으니 빠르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클릭하고 첫 번째 Add Wallet을 누르시고 솔라나 월렛을 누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알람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편의를 위해 모든 알람을 받도록 해보겠습니다. 컨펌을 누르시면 최소 금액에 대한 부분을 물어보는데 스킵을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입력하면 월렛이 추가됐다는 말을 해줍니다. 메뉴의 리스트를 클릭해서 보면 등록한 지갑 주소가 리스트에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내가 알고 싶어하는 지갑이 어떤 활동을 할 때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려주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맞게 똑같이 따라하던지 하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좋게 보고 있는 밈코인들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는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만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을 통해서 트렌드를 파악하는 방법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방법, 주포로 추정되는 지갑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는 했지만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거나 제법 시간이 걸리는 게 있다 보니 초보자분들에게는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더라고요. 혼자서 해보시고 손에 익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아무리 해도 안 된다 이러신 분들만 도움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있는 개인 번호로 도움이라고 보내주시고 잘 안 되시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확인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트렌드를 잘 파악하거나 고래들이 들어간 코인들을 같이 들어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도 있거든요. 제가 8월에 썬도그 코인을 말씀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200만 프로 상승했는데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은 덱스 스크리너에 있는 코인이거든요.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호크토우처럼 과거에 이슈가 되었던 밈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호크토우처럼 6억 프로, 1억 프로 이렇게 상승은 못 나올 수는 있겠지만 8월에 공유드렸던 썬도그 코인의 10분의 1, 20만 프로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2만 프로도 못 가거나 상승조차도 못할 수 있기는 하지만 소액만 투자하더라도 돌아오는 기대값이 크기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 이런 코인들도 제가 분석을 마치는 대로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업로드되는 제 영상만 보시더라도 일주일에 2개에서 3개 정도는 알아가실 수 있을 텐데요. 그래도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들을 영상으로 확인하는 게 귀찮으신 분들이나 분석이 마치고 영상을 제작하기 전에 참고하시라고 분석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2개에서 3개 받아보시면서 썬도그 코인처럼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 그때 감사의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번호로 덱스라고 문자메시지 하나 남겨주시면 계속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런 것만 바라보고 열심히 분석하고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서실 수 있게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